제가 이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에어월렛을 알고 계시고 응원하고 지지해 주시고 IEO 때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는 그런 모든 분들과 효율적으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궁금증에 대해서도 제가 좀 풀어줄 수 있다면. 안녕하십니까. 에어월렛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재강이라고 합니다. 사실 동영상을 찍고 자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거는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저한테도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이기도 하고, 하지만 이 도전으로서 좀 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어쩌면 가지고 있을 궁금증에 대해서도 제가 좀 더 풀어줄 수 있다면 이만큼 또 가치 있는 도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에어월렛의 현재 진행 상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여태까지 에어월렛의 행보를 지속적으로 지켜보셨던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2차 IEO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2차 IEO를 진행하고 있는 거래소는 IDCMkorea. 지금 IDCM 같은 경우는 글로벌 랭킹 20위권에서 30위권 사이에 있는 글로벌 거래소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IDCM에서 2차 token selling을 진행을 하고 상장은 또 IDCM까지 이렇게 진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2차 token selling을 진행하면서 아무래도 저희가 1차 진행했던 IEO에 대해서 또 언급을 하자면 1차가 생각보다 조금 빨리 완판이 된 그런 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기 완판에 대해서 기대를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준비해온 만큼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저희가 token selling을 했던 모든 거래소에서 동시 상장을 할 수 있도록 현재까지 1, 2차는 모두 상장을 확정을 받았고요. 이제 3차 거래소하고는 협의가 끝이 났고 그리고 날짜도 픽스가 된 상태고요. 이제 3차부터는 호가창 방식의 IEO 방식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에스토니아에 있고요. 에스토니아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crypto friendly country입니다. 우리나라보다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정이 확실히 먼저 잡혀 있는 그런 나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외에 많은 프로젝트들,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관련된 많은 회사들이 에스토니아에 와서 법인을 또 설립을 하고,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온라인으로도 법인을 신청을 해서 만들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직접 온 거는 이제 유럽에서도 에어월렛을 알리기 위해서 에스토니아를 기점으로 이렇게 지사를 세우러 왔고요. 지사를 세우러 온과 동시에 에스토니아 현지에서 실질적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쪽으로 프로젝트나 마케팅 회사라든지 어떠한 업체도 이 산업에 관련된 그런 업체들이 있다면 실질적으로 만나고 얘기하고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시키고 앞으로 어떤 방면으로든 같이 저희가 일을 한다면 좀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직접적으로 좀 찾고 만나기 위해서 직접 온 만큼 내일부터는 이제 확실히 스케줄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빈 시간에 제가 동영상을 녹화함으로써 좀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지금 이렇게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